램찌 영상툰 구독, 좋아요. 예삐야, 어이구 이뻐, 우리 애기. 어때? 이쁘지? 우리 예삐는 족보 있는 비싼 명품 강아지거든. 그래, 엄청 귀엽네. 나 이제 가볼게. 근데 너희 강아지는 똥개라 그런가? 엄청 꼬질꼬질하긴 하다. 뭐? 똥개? 팔순아, 저런 말 듣지 마. 가자. 최근 저희 집 강아지가 된 팔순이는요, 시골에 사시는 할머니가 발견하셨는데요. 얘, 너 누구니? 어느 날 갑자기 할머니 집 앞에 팔순이가 앉아 있었대요. 할머니는 예전에 무지개 다리를 건넌 강아지가 생각나서 팔순이를 자기 강아지처럼 보살펴 주셨다고 해요. <coughs> 아가, 우리 팔순이는? 갑자기 다리가 부러져 입원하시는 바람에 저희가 잠시 데리고 있는 중입니다. 시골집에서 발견된 스트리트 출신 팔순이는 정황상 믹스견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야, 너 강아지 키운다며? 나도 강아지 키우는데 무슨 종이야? 비숑? 푸들? 글쎄, 시골에서 데리고 온 거라 시골의 자부종일걸? 시골의 자부종? 뭐야, 시골 잡종이라고? 진짜 귀여워. 사진 볼래? 난 또 뭐라고. 됐어. 똥개 사진 봐서 뭐해. 우리 집 예삐는 족보 있는 귀한 강아지라 아빠가 몇백만 원 주고 입양했대. 어때? 진짜 귀엽지? 귀엽네. 그때부터 친구는 만날 때마다 강아지 자랑을 하기 시작했어요. 산책하다가 마주친 적도 있었는데요. 아씨, 깜짝이야. 안녕. 걔가 예삐구나. 야, 너희 집 개는 왜 이렇게 커? 입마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입마개? 얘 눈빛 좀 봐. 무서워. 우리 예삐 물기라도 하면 어떡해? 호이, 호이, 저리 안 가? 개 좀 치워! 진짜 저희 집 강아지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팔순이는 정말로 순하게 생겼는데. 개 저리 치우라고! 야, 털 때문에 눈 보이지도 않는데 뭐가 무서워? 무서워. 우리 예삐한테 병 옮길라. 난 갈래. 병? 걔 얼마 전까지 길바닥에서 구른 애라며. 당연히 병균 덩어리겠지. 저는 쟁반으로 머리를 꽝 하고 맞은 기분이었어요. 사실 길에서 온 팔순이를 할머니가 병원에 데려가진 않았을 것 같았거든요. 팔순아, 저런 말 듣게 해서 언니가 미안해. 엄마. 뭐? 우리 팔순이가 병균 덩어리라고? 우리 막내딸이 왜 병균 덩어리야? 팔순이를 사랑하는 저희 가족들은 그날 저녁 바로 병원으로 향했어요. 우리 팔순이 기를 죽일 순 없으니까 병원에서 검사를 하고 당당하게 병균이 없는 착한 강아지라고 말해주려고요. 지저분한 거 말곤 아주 건강합니다. 사랑받고 지낸 게 눈에 보이네요. 아, 다행이다.
그런데 몸 안에서 아주 중요한 게 발견됐어요. 네? 그게 뭐죠? 와, 너 핸드폰 바꿨네? 부럽다. 이거 신상이잖아. 엄청 비쌀 텐데? <laughs> 뭐야, 너희 집 돈 없어서 똥개 키우는 거 아니었어? 안 어울리게 왜 새 폰에 이어폰까지? 아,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팔순이의 몸에는 원래 주인의 정보가 담긴 내장형 칩이 있었다고 해요. 네? 그럼 팔순이가 주인이 있는 강아지였어요? 네, 저희가 주인분께 연락드려볼게요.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진짜 우리 엘리자베스가 왔구나! 그동안 어디 있었어, 엘리자베스? 정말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부자 아주머니가 팔순이의 진짜 주인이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엘리자베스를 돌봐주시다니. 제 별장에서 잠시 한두 판 사이에 엘리자베스가 사라져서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어요. 많지는 않지만 사례금이에요. 우리 엘리자베스 잘 돌봐줘서 고마워요. 어이구, 많지 않다뇨. 이렇게 큰 돈은 못 받아요. 제발 받아주세요. 우리 엘리자베스는 제 자식인걸요. 제가 고마워서 그래요. 잘가, 팔순... 아니, 엘리자베스. 그동안 즐거웠어. 우리 이제 못 보는 거겠지? <laughs> 아, 아니에요. 가끔 저희 별장에 놀러 오세요. 엘리자베스도 좋아할 거예요. 그렇게 팔순이, 아니 엘리자베스 덕분에 사례금을 두둑히 받아 폰도 바꾸고 주말마다 아주머니 별장에 놀러가 맛있는 것도 먹고 엘리자베스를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지저분한 게 똥개가 아니었다고? 친구는 제 이야기를 듣고는 기가 팍 죽었더라고요. 정말 쌤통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사랑해. 넌 정말 복덩이야.